네, 반갑습니다. 건강원기계몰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건강원에서 각종 즙을 가공하는데 가공 요금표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추천하는 즙류별 가공 요금표는 전라북도 익산 가공 요금을 새 예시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말고 이어서 다음 영상에서 각 즙별로 물을 얼마큼 넣을 것이냐, 얼만큼 가공 온도를 해야 될 거냐, 또 얼만큼 뜸을 들여야 될 거냐, 이것도 다음 영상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강원 즙류별 요금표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삼즙. 홍삼즙은 홍삼 중탕기에서 가공하는 요금표를 가지고 살펴보겠습니다. 수삼을 5채 하는데요. 여기에 생강, 대추, 오가피 약간 추가해서 가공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홍삼즙이라고 합니다. 일명 홍삼즙. 약 92시간 92도로 가공하는데요. 봉지당 한 120g 정도 받고 총 180개 정도 나오고 가공료 10만원 되겠습니다. 다음은 토마토 껍질을 수작업으로 벗겨서 알갱이채에 담는 스탠딩 포장기 기계로 포장돼서 가공하는 방법입니다. 일명 토마토 생즙 알갱이즙 되겠습니다. 30kg 기준으로요. 스탠딩 포장기로 약 160개 나오겠습니다. 가공료 8만원 되겠습니다. 다음 토마토를 채 쳐서 약간 죽처럼 나오는 토마토 생즙 되겠습니다. 가공료 6만원 되겠습니다. 30kg 기준 6만원 되겠습니다. 다음 ABC 주스인데요. 액상 물로 되는 ABC 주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료 6만원 되겠습니다. 다음 칡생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칡생즙은요 20kg가 한 솥 기준입니다. 20kg입니다. 칡생즙.
스탠딩 포장지로 담았을 때, 약 150개 나오겠습니다. 가공료 7만원 되겠습니다. 칡생즙인데 이번에는 스탠딩 포장지로 담는 게 아니고요. 건강원에 많이 보급되어 있는 롤파우치로 담을 경우에는요 6만원 되겠습니다. 6만원. 다음 동물성 즙류 가공료 살펴보겠습니다. 동물성 즙류라고 하면 동물성, 식물성, 그 다음에 다슬기, 달팽이, 이런 종류를 통틀어서 기름기가 있는 걸 통틀어서 동물성이라고 하겠습니다. 가공료 6만원 되겠습니다. 다음 약초 즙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초 즙류라는 것은 다양하게 있죠. 십전대보차, 쌍화차, 사물차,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탈모차, 어성초차, 헛개나물 열무차, 가시오아피차 다양하게 있죠. 약초차를 보겠습니다. 약초차 5만원 되겠습니다. 약초차는 100봉 기준 5만원 되겠습니다. 100봉 기준 5만원. 다음으로 과일 즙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류 즙류는 우리 흔하게 배, 사과, 복숭아, 다양하게 과일류 되겠죠. 과일류 되겠습니다. 30kg 가공했을 경우에 5만원 되겠습니다. 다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채류인데요. 야채류인데 가장 작업하기가 어려운 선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인장 열매, 선인장 줄기, 선인장 뿌리, 선인장류가 되겠습니다. 30kg 가공하는데 6만원 되겠습니다. 다음 양배추 즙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 즙류는요, 이렇게 씻어서 파쇄해 놓으면 부피가 많이 커져요. 그리고 양배추 즙은 또 이렇게 잘못 가공하면 변질될 우려가 있어서 또 가공료가 10,000원 더 비쌉니다. 양배추 즙류 30kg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 되겠습니다. 6만원. 양배추 즙류 6만원. 자, 똥딴지 일명 돼지감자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감자즙은요, 착즙이 잘 안돼요. 그래서 좀 작업이 어려워요. 야도 6만원 되겠습니다. 돼지감자 똥딴지 가공료 6만원 되겠습니다. 자, 과일 생즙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생즙류라고 하는 것은 세척해서 분쇄해서 믹서기로 믹서해서 유약기로 착즙해서 액상을 살균해서 건더기 없이 액상으로 가는 즙이에요. 액상을 100도로 살균해서 포장하는 것을 생즙류라고 하겠습니다. 6만원 되겠습니다. 30kg당 6만원 되겠습니다. 자, 영지, 차가버섯, 동충하초, 이 버섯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영지나 이 버섯류, 이 귀한 약초는 홍삼 중탕기, 적외선 홍삼 중탕기에서 무압으로 92시간 가공해요. 92도로 10만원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동물성 즙류 중에서 붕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어를 내장을 제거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동물즙은 6만원이라고 했잖아요. 이번에는 붕어즙인데 내장을 제거해서 하는 집입니다. 붕어 내장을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손이 더 많이 가그죠. 작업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동물류 6만원인데 붕어즙 내장 제거할 때는 만원 추가돼서 7만원 되겠습니다. 7만원 되겠습니다. 자, 호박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박즙은 같은 야채 즙류 중에 좀 변질이 좀 잘 돼요. 그래서 소화를 두 번 줘요. 호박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공료 5만원 되겠습니다. 호박즙. 예, 호박즙, 수세미즙 뭐 다 5만원 되겠습니다. 이번에 포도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즙은요, 물을 1도 넣지 않고 압을 주지 않고 그냥 무압으로 100도씨로 팔팔 끓여서 짜는 방식이에요. 야, 야도 5만원 되겠습니다. 포도즙 5만원. 무압으로 그냥 처음부터 끓이는 겁니다. 팔팔 5만원 되겠습니다. 복분자, 오디, 야도 무압으로 압을 주지 않고 뚜껑을 닫지 않고 100도씨로 팔팔 끓여서 포장하는 거예요. 착즙에서 야도 5만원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건강원에서 즙류를 구분하는데 요모 조모 따져서 손쉽게 새로 창업하시는 분들 가격을 적정 가격을 알맞게 받으시라고 유튜브에서 설명드렸어요. 지금까지 설명한 협정 요구표는 전북 익산 건강원 기준으로 말씀드렸고요. 전북 익산은 소도시이기 때문에 가공료가 조금 저렴합니다. 서울 인근이나 강원도 이쪽은 대구 쪽 인건비가 좀 비싸죠. 그래서 지금 소개한 가공료보다 10,000원, 20,000원 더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역마다 임대라든가 인건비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원 기계몰에서 전북 익산을 기준으로 가공요구표, 표준 가공요구표를 가지고 추천했으니까 영업하는데 도움 되시고요. 본 영상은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도표를 밀어서 설명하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할 수가 없어요. 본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 익산 백제 약초 건강원에 잘 보실 수 있도록 올려놨으니까 자세히 보실 분 또는 복사해서 사용하실 분 네이버 블로그 백제 약초 건강 검색하시고 도움 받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잠시 후에는 여기 각 즙별로 물은 얼마큼 넣어야 되냐, 몇 도시에 끓여야 하냐, 몇 도시에 무압으로 해야 될 거냐, 봉지당 몇 그램 담는 게 좋을 것이냐, 총 몇 봉지를 만들어야 좋을 것이냐, 영상으로 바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 잠시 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010-6614-2661로 상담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아무 때나 상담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짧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건강원 지금 하시는 분이 갑자간 개인 사정을 해서 건강원을 접는다고 합니다. 전기 핸들 추출기 3대, 칡 분쇄기 1대, 스탠딩 파우치 1대, 롤 파우치 포장기 1대, 저울 1개. 또 뭐가 있는데요? 적외선 홍삼 중탕기 유리관 3개 있는 거 1대, 미니 홍삼 중탕기 1대, 그 다음에 호박 과일 분쇄기 1대, 이렇게 많은 기계를 갖고 있는데요. 현재 사용하고 있는 기구 작동하는데 아무 이상 없다고 합니다. 통 털어서 200만원에 판매한답니다. 기계 필요하신 분 유튜브에서 살펴보시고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곧바로 각 집을 가공하는데 물을 얼마큼 넣고 몇 봉을 빼고 봉지당 몇 그램을 담고 소화, 점화, 몇 도씨를 살펴보는 시간에서 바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립니다.